660번. 삼각형 ABC에서 선분 BC를 1대3으로 내분하는 점을 D. 자, 삼각형 ABC가 있어요. 이렇게. A, B, C가 있는데 BC를 1대3으로 내분을 해. 중점 하나 찍고 또 중점, 또 반으로 나누고 여기가 D네. D. 자, 1대3으로 내분하는 점을 D. 선분 BC를 2대3으로 외분하는 점. BC를 2대3으로 외분을 하면 어떻게 되냐? 2대3 이렇게 되잖아. BC를 2대3. B에서부터 길이가 2면 C에서부터 길이는 3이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런 게 두 개 더 있어야 돼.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짜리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짜리가 두 개 있어야 돼. 여기가 누가 있냐면 2가 있어요. 2. 2. 자, 그리고 선분 AB를 1대2로 외분하는 점. AB를 1대2로 외분하는 점. A에서 길이가 1이라면 B에서 길이는 2가 돼야 돼. A에서 길이가 1이면 B에서 길이는 2가 돼야 되니까 이게 1대1이면 이 점은 AB를 1대2로 외분하는 점이 되는 거야. 연장했을 때. 이해가니? 여기가 A가 있고, 자, AB를 1대2로 외분하는 점. 이 점, AB를 1대2로 외분하는 점을 F라 하잖아. 삼각형 FEB, FEB는 여기 있다. 그러니까 FEB는 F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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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EB, 여기, FEB. 그 다음에 FEB는, 그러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는, 여기 이 삼각형의 넓이는 ABD 넓이의 몇 배인가? ABD는 여기 있다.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여기의 길이하고 여기의 길이는 지금 같잖아. 여기의 길이하고 여기의 길이는 같으니까 요거 하나 이렇게 그어보면, 자, 써볼게. 얘를 S라 하면 얘는 몇 S? 한 칸이고 여기는 세 칸이니까 얘를 S라 하면 여기는 3S. 그지? 여기는 4S. 4S면 여기 길이하고 여기 길이하고 같으니까 여기도 4S. 됐어? 여기가 지금 얼마냐면 여기가 8S. 여기 하나, 둘, 셋, 네 칸이 8S. 8칸은 얘의 2배. 그지? 얘가 8S. 네 칸이 8S. 꼭지점 갖고 F로 갔잖아요? 여기가 8S면 이쪽은 16S. 16S. 그래서 삼각형 FEB는 삼각형 ABD에 K배다 이렇게 놓으면 FEB는 16S K 곱하기 그 다음에 ABD는 S 이렇게 되겠지. 됐지? 약분하면 K는 16, 16배는 16. 이렇게.